저는 새로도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은 여기 멋있다 이거. <laughs> 오, 무빙이 예사롭지 않은 친구가 왔네요. 어, 자, 선제공격 생겼고요. 오케이, 계속 짤짤이 짤짤이 짤짤이. 뭐야? 저 잡아버렸습니다. <laughs> 뭐지? 어, 저 자식이? 아니, 저 자식이 도발을? 어, 저 친구 자꾸 도발해요. 한 대 더 때려주고 그러면은 염치도 없는 자식이. 뭐야, 깜짝이야, 씨. <laughs> 아이, 뭐야 쟤. <laughs> 뭐야? <laughs> 이제 어이가 없는 자식이네 저거. 어, 저 미니언 때문에 자동으로 피해진 거 열받네. 어, 일로와. 일로와 자식아! 어, 이게 안 죽어? 와, damn. 까비였습니다 그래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저 친구가 아주 재밌는 짓을 해요.
학살 중입니다.
어, 저 친구 아주 재밌는 친구입니다. 에? <laughs> 굳이? <laughs> 굳이 저래야 됐었을까? 뭔가 어디서 많이 보고 갖고 쿨 타임 남으니까 뭔가를 하고 싶긴 하고. 어, 이 자식 무서운 친구야, 맨. 오케이. 나이스. 철. 나이스. 뭐야 얘는. 오케이, 나이스 컷. 세트도 상당히 상남자 같은 느낌이 나요. 상당히 상남자네 저 친구. 세트가 상당히 상남자. 난 저런 상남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돼. 어, 또 달려가, 또 달려가. 일단 달려가. 어, 이거는 약간 위험한데?
그들의 마지막 순간이 임박했어.
와, 미쳤다 한타. 한타 진짜 이쁘게 됐다. 와, 미쳤다 한타 진짜. 응, 안돼. 아! 세트는 마지막까지 멋있었다. 인정한다 센트. 저런 방식이 게임을 즐기는 방식이지. 게임은 이겼고 교훈도 얻고 간다. 저게 게임을 즐기는 자세가 아닐까. <laughs>
Code, code, two, three, four, code, code, two, three, four, yes, sir. Two, three, four, duty.